이제 Part two 한번 풀어볼까요? 여러분, 사진 묘사를 할 때 첫 번째 문장은 그 사진의 장소를 언급함으로써 답변을 스타트하는 게 제일 무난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장소가 조금 애매해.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진을 묘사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Oh, this picture was taken in an office. This picture was taken in a restaurant." 뭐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아니면 "This picture was taken in a grocery store." 뭐 이런 거 아시겠죠? 근데 이건 지금 좀 애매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그냥 "This picture was taken near the river로 잡아줘 그냥. 강 근처에서 찍힌 사진입니다 라고 하는 거야. 보통 사진 묘사를 할 때는요, 묘사를 세 개 아니면은 네 개 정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마 여기서는 네 개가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일 번 대상 누가 봐도 요 남자 아닌가요? 여러분, 일 번 누가 봐도 요 남자. 그죠? 일 번. 자, 그러면은 first of all, there is a man으로 가고 wearing 물결 wearing a black coat로 가면 되겠다. 그지? 자, 여러분, black coat를 입고 있는 남자가 지금 뭐 하고 있죠? 사진 찍고 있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갈게요, 여러분. 자, 그러면 여러분, 요거 빨강색 볼펜 잡으시고 요렇게 하나 정리하자. 사람을 묘사할 때, 사람을 묘사할 때 그 사람의 상태와 상태와 동작을 묘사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상태와 동작. 여기서 말하는 상태라 함은 요거예요. 상태는 헤어스타일, 옷, 안경, 가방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리고 동작은 말 그대로 취하고 있는 액션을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번 대상은 누구로 가냐 그러면 이 번은 여기 있는 여자 두 명으로 갈게요. 이 번. 음. 일 번에서 이 번 넘어갈 때는 이렇게 하나 적어 놓을까나? 어, 왼쪽에 그래가지고 on the left side라 그럴게요. 요렇게 넘어갑시다. On the left side, 왼쪽에 어 왼쪽에 두 명의 여자가 있죠, 그죠? I can see two women. 예, I can see two women. 자, 그리고 초록색 볼펜 잡아가지고 잠시만요. 요렇게 하나 적어볼까요? It looks like 물결 이런 식으로. 자, 요것도 하나 빨강색 볼펜으로 적어 놓자. 뭐냐 하면 주관적 의견. 자, 여러분 이 번 대상 보시면은요. 여자 두 명 보시면은요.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동작이 애매하잖아. 요럴 때는 그냥 이렇게 하면 돼. It looks like they are talking to each other. 아니면은 they are drinking something 혹은 having some food 혹은 talking to each other, 그런 거 가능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와가지고 삼 번 요거는 a family. 여러분, 요거 필기 안 할게요. 여러분, 요거는 필기 생략. 대신 빨강색 볼펜 잡으시고 이 번에서 삼 번 넘어갈 때 그냥 also라고 하나 가볼까나? Also, I can see a family. 아까 전에 쌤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모든 대상에서 상태나 동작을 언급하는 거 아니라고. 그러면은 삼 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족이 있습니다라고 하고 끝. 다른 건 안 해도 돼. 묘사. 아시겠죠? 이렇게 끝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 대상입니다. 이제 사 번으로 갈게요. 사 번은 여기 있는 요거 a ferry, 배가 하나 보이잖아. 그죠? 배. And many buildings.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빨강색 볼펜 잡아가지고 요거는 and lastly로 갈게요. 이렇게. 요거 몇 번? 요거 사 번. 요렇게 마무리. 자, 요렇게 해서 우리 또 삼 번 문제 하나 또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우리 시간 재가지고 연습하고 한번 넘어가 보자고요. 자, 준비하시고 장소는 near the river. This picture was taken near the river. 자, 준비하시고 바로 가봅니다. This picture 시작. This picture was taken near the river. 첫 번째, first of all 시작. First of all, I can see a man wearing a black coat and he is taking a picture. Very good. 자, 왼쪽으로 on the left side 갑니다. 시작. On the left side, there are two women. 이야기하고 있는 걸로 갈게요. It looks like. 시작. It looks like they are talking to each other. 자, 이제 남은 십 초 동안 마무리 들어갑니다. Also, I can see. 시작. Also, I can see a family. 마지막 들어갈게요. And lastly, there are. 시작. And lastly, there are a ferry and many buildings. 끝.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묘사하는 게 파트 이 되겠습니다.